아우 씨.
피 두 개 먹으면 어떻게 되지? 똑같네. 내 거야! <laughs> 내 거라고 씨털.
니 피 쩔더라.
와우! 가자. 자, 그러면 어비스 혼돈의 상아탑 방 만들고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사관문, 와, 미친. 와, 사관문 다 나눠져 있는 거 토 나온다 살짝.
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우리.
골드 보상 획득. 골드 받아야 돼요 이거. 얼마 줄진 모르겠지만
뭐 칠천오백이란 얘기가 있어요.
그 디코방에 올라와 있어요.
네 개 합쳐서 칠천오백?
아, 뭘 들어야 되지?
뭘 들어야 되냐니까 당폭님이 고급 회복약 찍는데요. <laughs> 고해 들고 가본대.
<laughs> 고해 들어? 진짜?
일단 일단 고해 들고 가본대. 쌀복약 들까 하다 예의상 고급 들어준다고?
아?
그거 참 고급지네요. 가자.
저 불길한 꽃봉오리가 피어나기 전에.
막아야만 하네. 서두르게. 뭐 어쩌라고. 먹어야 되나 이거?
초록색을 먹어야 되나?
삼중첩시 가시가 자라나면 감금당한다.
그럼 초록색 먹으면서 하는 것 같아요. 아, 가시 삼 주청 하면은 무력화 그 증가래요.
오 깜짝아 뭐야. 오, 아니 선생님.
오.
어? 뭐야?
어,
꽃청 이거 뭐야?
어, 머리에 표식 생겼었는데 뭐야.
잠깐만, 이거.
어 뭐야. 오야.
벌씨 뭐야 이거?
아니 이게 뭐람?
으악!
아!
살려주세요.
<laughs> 아니 데스원 뭐야 이거. 불안하다. 어우 쌍! 야 이거 이게 뭐지? <laughs> 가연성 분진이 조금 달라붙은 상태.
음.
아! 님들 이거 광폭화임. 아까 우리 기믹 실패해서 광폭화 된 거임.
아.
공격력 공격 속도 상승에 있음. 버스 우리가 가까이 가면 잘하는 것 같아. 아니었고요.
존나 지랄 맞냐?
어 나온다.
우와!
반사 피해.
아, 피해져 있네?
때리면 안 돼 저거. 우와! <gasps> 뭐지? 어떻게 되는 거지? 훨씬 더 많이 필요한가? 가연성 분진이? 뭐지 씨발 설마 화염수류탄 같은 거 던져야 된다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?
그 초록색이, 초록색이 뭐였죠?
가연성 분진? 설마 화염수류탄 아니겠지?
에, 설, 과연, 아,
<laughs> 어떻게 그렇게 죽냐?
씨발, 내 바닥에서 쫓아오는 거 뭐야, 씨발.
일단은,
와, 씨발, 잡혔어.
아! <laughs> 야 저기 아귀인데 그냥 아귀 입인데 저기 아홉 시. 야 존나 잘 잡혀.
<laughs> 와, 그냥 제대로 잡혔는데?
와,
쟤 벌써 더블 킬이야. 내가 화수 들어볼게. 쉴드 같은 걸로 뻐기면서 한번 화염수류탄 던져볼게. 마비 분진만 조심. 던져봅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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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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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요. 아!
열다섯 개, 열여섯 개.
덜덜덜덜덜덜.
아니었다. 어, 근데 님들 성공했는데요?
어?
어, 열, 열다섯 개 이상 한 것 같은데?
이십 개,
한번
있어.
이십일 개 들어갔고.
던져보지 뭐. 맞네, 씹새.
진짜 화염수류탄인가?
여섯 시 준비.
아주 도움 돼, 거기?
존나 많이요.
아, 진짜?
진짜 존나 많이. 일단 개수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까지는 가장 맞는 그거겠네.
음.
맞는 것 같아.
좋아. 일관문 클리어. 선명한 지혜의 기운 두 개. 골드 천이백오십 골드.
아,
바깥으로 나가기 어떻게 나감? 어떻게 나가요?
이걸 안 눌렀잖아요.
아. <laughs>
뭐 하나 했다.
음.
음,
준식. 음. 오.
아, 씨.
라카이서스. 이거 뭐야, 구슬은?
뭐, 주변에 뭐야, 이거?
어, 님들 구슬 먹으니까 피 차요.
체력 회복. 체력 회복해야 돼.
아, 그래요? 저 혈액 잠식 뜨니까 피가 달아요.
이거 피 찬다. 당퐁이 좋아하는 거다. <laughs>
이게 혈액 잠식이 걸리면 피가 엄청 빨리 까여요.
피는 계속 바뀌는 것 같고.
저, 저 주시, 저 주시.
라카이서스의 피. 빈사 상태일 때까지 체력이 빠져나간다. 뭐야, 이거 팀원 체력이었어? <laughs> 이거 피 찬다 하고 근데 엄청명 먹은 거야 우리?
찐무.
킬쿨타임 대폭 감소, 공이속 대폭 증가, 공격 받을 시
아, 이거 먹으면 안 돼요.
라카이서스 피 이거 먹으면.
서명. 아! 이 구슬을 먹었을 때 신체 강화가 되는데 맞으면 혈액 잠식이 걸리는 거야. 저거 피 빠지는 거. 저거 라카이서스의 피를 먹고 얼마나 그 버프를 유지하느냐 안 맞고. 잡혔다 잡혔다.
먹혔어요.
파괴인가? 아닌데? 뭐지?
아파요.
그냥 집어 던져?
아파요.
<laughs> 일단 무력시켜보자. 찐무, 찐무 매겨다 보자.
네.
아.
파괴 들어가냐? 오, 뭐야! 아, 이 수룡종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! 가져가기.
가디언,
가디언 구속구. 어?
이거 저 성보 빼고 암수, 암수 들고.
착지한 위치에서 오 초 동안 준비 과정을 진행한다. 이 구속구는 잠시 동안 근처에 있는 라카스트를 탐지해 움직임을 속박한다. 세상에.
어? <laughs> 야, 공채 나 존나 가져가.
<laughs> 아, 공짜야?
<laughs> 나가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 <laughs> 아, 이거 공짜야?
아, 이거, 이거 지역 유형씨 제 건데요, 근데?
<laughs> 개맛있다.
응.
오. 오 초의 준비 기간 후 라카이서스를 구속하러 간다 했거든요?
이거 아니,
난 저거 먹으면 안 돼. 씨발 돈.
오, 됐다.
어, 됐나?
됐어, 됐어, 됐어. 오, 구속, 오!
무력이다.
어?
그러면 저 한, 한 번 더 던져볼게요.
살려줘!
아니, 내가 던졌어, 이미. 어, 뭐야. 이번엔 그냥
저 혹시 모르니까 파폭 하나 챙겨 놓을게요.
어?
네, 파폭.
<laughs> 안 챙겨.
<laughs>
<laughs>
존나 챙겨.
던졌어요.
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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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오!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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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? 아! 오!
파괴다!
파괴다, 파, 아, 뭐야! 다 안 들어갔어. 아, 하나 들어가. 어, 뭐야? 됐네? 파괴, 파괴. 어, 파폭 터졌어. 됐어. 파괴 터졌어. 야, 강화 풀렸다. 강화 꺼졌다.
근데,
경각심. 몽에 박힌 구속구를 빠르게 대처한다. 내 거야! <laughs> 내 거라고, 씨발.
<laughs> 니 피쩔더라.
라카이소스가 무언가를 불러내고 있어요.
무언가를 불러내고 있다고?
야, 이 새끼.
양아치냐? 아, 진짜 양아치냐?
야, 이 쓰레가.
아, 지랄 니은. 아, 각자 위치에서 카운터다!
야, 이, 야, 이거 곱삼이잖아.
아이고, 카운터 못 치면 터지네.
뭐야. 오케이, 봤어요.
나는 선우들이, 내가 너무 느려서 그런.
네.
가디언이 강력한 공격
자, 기다렸다가 불 지나가면 움직이자.
그래서 한번 피-
이쪽 방향으로.
갑시다.
바로 뛰어서 제 앞에 도착해야 돼. 그 다음에 이거 공 닿으면 감금 걸리거든? 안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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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벨 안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 이거 맵, 맵, 맵 시점 변환 진짜.
시점변에 걔 거지 같다, 진짜, 이거.
와, 전체 강화!
이래서, 이래서 이거 남겨두라고 하는 거구나.
점프 뛰는 건 여전하고.
한번 봅시다.
영로. 카운터도 안 나오네? 아니, 뭐. 아, 이쪽으로 와야지 뭘 하지.
자.
아니, 저 새끼가 안 오는데 뭘 어떡하라고.
와, 씨발, 그냥 두 방 맞고 간다.
A few moments later.
나와라, 눈못장! 자, 어떻게 진행할 거냐? 구속구 두 개 정도 써가지고 구십 줄까지 밀 거예요. 구십 줄 패턴 하고 구십 줄 파괴하고 여기에서 구속구를 한 번 더 쓸 겁니다. 일단은 또 구속구 두 개를 써서 삼십 줄까지 밀 거예요. 그리고 삼십 줄 파괴하고 삼십 줄에서 이제 팔십 줄로 업그레이드 되잖아요. 여기서 이제 다섯 부위 강화. 브레스를 쏘고 가운데로 오는 시점이 있어요. 가운데 점프. 점프하는 타이밍이 정해져 있으니까 점프하는 곳에다가 또 구속구를 두 개를 동시에 던질 거예요. 텀을 두고 던질 거예요. 일단 걸리기만 하면은 딜 타임은 보장되니까. 그런 다음에 팔십 줄에서 쭉 까면 됩니다.
들이 도움이 될 거예요.
야, 야, 존나 챙겨.
공짜, 공짜.
야, 존나 챙겨, 빨리.
들어갔어요?
아이고, 나 쌀, 쌀 빠진다.
야, 이 쓰레기.
아이고, 아이고, 쌀, 아이고, 밑, 쌀, 아, 아, 밑독이 계속 빠져요, 세상에. 꼬리.
어,
오, 야, 이건 알아도 피하기 힘든데. 오, 세상에.
살고 싶다고 말해.
오, 이건 알아서, 알아도 피하기 힘든데.
아, 빠르긴 빠르다, 얘가.
아니, 방금 먹었는데!
내 살?
내 쌀도 섞여있어. 아!
네, 좀만 짤질하다가.
오케이. 그렇지. 뭐야, 두 개나 넘어갔어? 세상에. 으악! 됐다, 됐다, 됐다.
야, 여, 여, 안쪽에서
무력하고, 피하고.
바로 빠져요, 바로 빠져요.
터지는 건 뭐야?
그냥 바로 빠져요.
뭐 맞는다고 죽진 않는데 일단 피하고.
예.
브레스 쏘고 일로 뛰지 않을까? 단풍 해주려나?
다시 저요. 이때.
안 들어갔다, 안 들어갔다, 안 들어갔다. 이러면 잠깐 또 빠지죠. 너무 빨리 던진 것 같은데?
안 되면은 제가 던질게요. 제가 지금 던져요.
안 나와. 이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요.
아니, 어, 존나 힘들다. 어, 구속 안 당해준다.
어, 그 삼 초.
어, 됐다!
와, 드디어 됐다.
오케이.
이.
하나 더 던져야 되나? 오케이, 단풍이 던졌어요. 근데 안 들어간 것 같다.
혹시 모르니까 내가 던져요.
한 번만, 한 번만 제대로 하면 돼. 아, 단풍 죽었어. 아! 물약 없었구나.
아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오!
오케이.
어, 죽였다.
오!
아,
씨발. 존나 힘드네. 자, 잠깐 쉽시다. 약간 휴식 시간 좀 가지도록 할게요.
아이고, 심해.
가디언 구속구는 이제 쓸모가 없네요.
<laughs> 구석구, 씨발. 야, 공짜다, 공짜한 거 다 사라졌다.